계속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 마태복음 13장 53절서부터 계속 예수님께서 펼치시는 사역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그 13절로 16절까지 이 부분이 베드로가 신앙 고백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17절부터 20절까지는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 예수님의 평가, 그 내용이 여기 담겨져 있어요. 13절로 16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저하고 교독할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네, 제자 수양회를 했다, 그렇게 보면 돼요. 십자가를 향해 본격적으로 십자가를 향해 가셔야 되니까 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다시 한번 신앙훈련을 시키고 또 중간 점검도 하고 좀 쉬기도 하고 그러시려고 이곳에 이제 수양회를 가셨다. 제자 수양회를 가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신앙 고백은 나의 신앙 고백이어야 돼요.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야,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네게 나는 누구냐 도대체가? 네게 나는 누구냐? 여기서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이라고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구약 성경에 예언돼서 오시기로 예언됐던 그대로 오신 분이다. 근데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인간 구원을 위해서 신령한 능력으로 인간을 구원하실 능력의 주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 고백의 핵심은 여기 있다 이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이제 이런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18절로 20절 다 같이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네 가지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는 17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러셨죠. 뭐 때문이에요? 신앙 고백 때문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예수가 누군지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비밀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복이 있다. 더 놀라운 얘기를 하시죠. 네가 이것을 알게 된 것은 혈육이 아니다. 사람에 의해서 배워서 알거나 사람들과 얘기하는 가운데 깨달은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다시 말해 계시라 그 말이에요. 계시를 받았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말씀은 너는 베드로라. 자, 너는 베드로라. 이제 바뀌었죠? 바뀌었죠? 여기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란 말은, 바란 말은 아들이란 말이에요. 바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아, 시몬아. 너를 이제부터는 베드로라고 부른다. 앞에 예언하신 대로 여기서부터 베드로라 부를 거다. <laughs> 그 요한복음 1장에 아까 읽었죠? 네. 앞으로 너를 베드로라고 부를 날이 올 거다. 근데 이제부터 베드로라 부르겠다. 베드로라 부르겠다. 베드로, 돌이에요, 돌. 네. 돌. 너는 돌이다. 조금 뉘앙스가요. 돌, 그럼 무가치하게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욕처럼 들리기도 하고, 이런 돌 같은 놈아, 이런 석두야, <laughs> 석두야, 이 돌대가리야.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긴 반석이란 말이에요. 기초, 튼튼한 기초다 그 말이에요. 또 반석, 반석이다 그 말이에요. 그 위에 집을, 교회를 세우겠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집을 지을 때 기초가 중요하잖아요. 모퉁이 돌이 중요하잖아요. 모퉁이 돌. 그 돌이라 그 말이에요. 그 돌. 네 위에다가 교회를 세우겠다. 여기서 처음 교회라는 말을 쓰셨어요. 교회라는 말. 에클레시아라는 말을 여기서 처음 예수님께서 쓰셨어요. 교회를 세우겠다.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 말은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사람에다가 세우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로마 가톨릭 교회와 우리 개신교와의 결정적 차이가 나와요. 로마 가톨릭 교회는 베드로가 일대 교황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 말씀에 기초해서 일대 교황이고 지금 쭉 나온 교황은 바로 다 그 베드로의 수위권을 이어왔다고 주장을 하죠. 근데 이게 그런 말이냐 이게. 베드로의 그 여러 가지 약점, 인간적인 허물 뭐 이런 것인데 그 위에다 교회를 세우겠다, 그 얘기는 아니죠. 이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 이 고백 위에. 그래서 모든 교회는 이 신앙 고백 위에 터를 잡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이 흔들리면 교회는 무너지는 겁니다. 사이비 집단이 돼버리고 이 무너지면 엉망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말씀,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무엇인지 매일 것이고 땅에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열쇠를 넘겨주시겠다. 열쇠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가 고백한 이 신앙 고백을 따라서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천국 문이 열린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도 지금 로마 가톨릭 교회는 자기들만 그걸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네. 대단한 오해죠. 대단한 오해죠. 여기서 핵심은 신앙 고백이 있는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고 또 못 들어가고, 열쇠를 가졌다는 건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다는 거잖아요. 이 신앙 고백을 가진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못 들어간다. 그리고 네 번째 말씀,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이 얘기하기는 아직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자꾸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얘기를 하실 거니까 아직은 메시아라는 말을, 그리스도라는 말을 아직 하고 있지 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도 아직 잘 모른다, 그 말이죠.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해놓고도, 고백을 했는데 또 고난 당하고 이럴 때 막 예수님을 부인하고 막 그러잖아요. 부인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게 인간의 신앙 고백이 얼마나 연약한가. 이렇게 멋지게 해놓고 이렇게 정말 칭찬을 받아놓고도 그 뒤에 보시면 23절 우리가 다음 주에 공부하겠지만 얘 뒤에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반석이라고 칭찬을 받았다가 한순간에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런 사람이 수장 노릇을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이때부터 수장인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이렇게 연약했지만 나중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달라진 것이니까. 초대교회는 그러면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교황의 수위권을 주장한다면 그 사람이 사탄이라고 야단 맞았잖아요. 그러면 그 교황이 그럼 사탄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연약한 존재라는 거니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신앙 고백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 훈련에 있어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다. 이렇게 중간 점검을 하고 수련회 가가지고 예수님께 중간 점검을 딱 해보시고, 아, 이제 됐다. 이제부터는 그 가르친 내용을 업그레이드하면 되겠다 판단하셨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아, 요 정도면 됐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신앙 고백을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십자가와 부활 얘기를 해도 되겠다. 이때부터 그 21절 보세요. 이때로부터 나오죠. 이때로부터. 제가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이때로부터 <laughs> 이게 이제 전환점이 됐다는 거예요. 자, 정리해 볼까요? 자, 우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올바른 신앙 고백이 필요하다. 정말 신앙 고백이 필요하다. 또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는 항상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야 한다. 천국의 열쇠는 신앙 고백을 하는 교회에 가진다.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천국의 열쇠를 가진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오늘 말씀 신앙 고백이 정말 중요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자, 이 신앙 고백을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잊지 말고 늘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며 살게 하시고, 저희가 천국 열쇠를 가지고 나아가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이 믿음으로 천국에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